특검을 두는 이유가 뭡니까?
기존에 검찰이나 어떤 수사기관이 어떠한 이유든지 제대로 수사하지 못할 경우에 대개
결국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들은 대부분 정치적 이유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뭐 일반적으로는 그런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특검은 결국은 정치적 사건에서 지금까지 특검을 해왔지 않습니까?
예.
정치적 중립성 때문에. 예, 그래서 정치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통치권자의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제대로 수사하라고 특검을 둔 겁니다. 그런데 특검을 임명하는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다고 해서 특검에 어떤 검사들을 파견할 건지까지 대통령실에서 이 사람은 받고 이 사람은 받지 말아라고 한다면 그 수사가 공정하고 중립적으로 정치적 중립성을 가지고 진행되고 있다고 국민들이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려면 특검을 뭐하러 둡니까? 예? 인사를 통해서 원하는 검사들 한 곳에 몰아놓고 그분들이 수사하게 하면 되지요. 그거 하지 말라고 특검하는 거지 않습니까? 정치적 중립성 그리고 통치 권력에 휘둘리지 말고 제대로 수사하라고. 그런데 예를 들면 특검에 어떤 검사를 파견할지 말지를 대통령실에서 만약에 관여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답변하는 그 답변에 대해서는 저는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일단 뭐 대통령의 인사권의 범위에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특검에 어떤 검사를 파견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도 지금 대통령의 인사권의 범위 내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일단 정확하게 저는 뭐 어떻게 특검에서 요청을 했고 하는 저는 과정을 잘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종적으로 파견 검사의 이동과 파견 관련해서는 대통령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 권한 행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만약에 경우를 바꾸어서 이런 특검들이 윤석열 정부에서 원래 특검법이 야당 주도로 야당에서 추천한 그런 특검을 추천하도록 돼 있고 임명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임명되는 조항까지 뒀지 않습니까? 그 특검이 임명됐는데 그러면 그 특검에 파견될 검사를 누구를 파견할지 말지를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람은 안 되고 이 사람은 파견받고 이 사람은 파견받지 마세요라고 했다면 그것도 지금 대통령의 임명권, 인사권의 범위 내에 포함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근데 뭐 정확하게 어떤 뭐 그런 상황들이 저희가 뭐 지금
아니 결국 똑같은 겁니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다면 야당에서 아무 문제 없고 특검은 어쨌든 국회에서 추천하는 대로 특검은 임명됐으니 거기에 어떤 검사를 파견할지는 대통령이 특검을 임명했으니까 이 검사는 파견받고 저 검사 파견받지 말고 결국 파견 명단 딱 줘서 이렇게 파견받아가지고 수사하세요라고 하면 그 당시에 그럼 야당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근데 지금 현재 지금 진행되고 운영되고 있는 특검의 그 파견 검사에 관련해 갖고 대통령실이 어떠한 기준과 원칙을 했는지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기는 좀 섣부른 것 같습니다. 네.
특검을 법률상 누가 임명해야 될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가장 중립적으로 하기 위해서 뭐 여야가 합의를 하든 아니면 다른 제3의 기관에서 추천을 하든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임명 절차가 특검의 핵심적이고 중요한 사항이고 그게 생명과도 같은 것이고, 특검이 수사를 할 때 정치 권력 특히 대통령으로부터 통치 권력자로부터 중립적으로 독립해서 수사하는 것이 가장 핵심인데 그 특검에 파견될 검사를 대통령실에서 이 사람 넣고 이 사람 빼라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인사권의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그 말씀을 지금 국민들께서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실까요?
일단 그 현재 특검에 파견된 검사들이
아니, 감사원장에게 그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돕는 거냐? 그렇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질타를 했습니까? 그 취지가 감사원의 운영을 잘 중립적으로 감사를 해서 잘 하는 것이 결국은 국정수행을 돕는다는 취지였다라고 그렇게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원이 중립적으로 독립적으로 해야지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돕느냐라고 했는데 지금 특검의 검사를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인사권의 범위 내다? 저는 정말 오늘 답변하신 것 중에서요 전혀 동의할 수 없는 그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실에서 특검에 파견된 검사에 관련해 갖고 저 의원님께서 걱정하신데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아직 파악되지 않는 겁니다.
사실이 확인되지 않았다는 답변까지는 제가 수긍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무슨 문제냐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아무 문제 없다, 인사권의 범위 내다. 그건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동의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요.
예.
저는
아니.